2년 전 입주를 시작한 부산의 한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. 최대 10년 동안 전세로 살다 이후에 분양을 받을지 결정하면 된다며 광고까지 내고 세입자들을 모았습니다.
10년 동안은 내 집처럼 편안하게 전세로 살다가 저렴한 최우선 확정 분양가로 분양을.
그런데 이 말을 믿고 2년 전 입주한 30대 여성은 최근 황당한 전화를 받았습니다. 임대 물건이 일반 매매로 곧 전환된다며 즉시 분양받을지 여부를 결정하란 통보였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집을 떠나야 할 수도 있는 상황.
제가 왔던 거는 오로지 10년 때문이었거든요. 근데 다 너무 허망해하고 제가 이거를 어떻게든 지켜내려고 할 수밖에 없었고.
이런 황당한 통보는 임대 물건을 소유한 민간임대 사업자가 최근 지자체에 사업자 말소 신청을 한 게 발단이었습니다. 현행법상 민간임대 사업자는 10년 동안 임대 의무가 있지만 민간 사업자가 부도가 나거나 2년 연속 적자가 날 경우 임대 사업자의 지위를 말소할 수